오월 십오일 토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라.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제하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육백팔십삼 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다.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우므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아멘. 네, 앞에 이십 장까지는 이제 여호사밧의, 하나님의 선한 왕이었던 여호사밧의 통치를 다루고 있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십일 장은 이제 그의 아들 여호람의 통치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열왕기나 역대기나 이 왕에 대한 평가는 사실 단순하죠. 우리 성도님도 아마 잘 아시겠지만 그 왕들의 평가, 대한 평가는 바로 그 왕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온전히 잘 섬겼는가 아니면 그렇지 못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기준에 따라서 오늘 말씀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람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이 아합 그리고 그의 아내였던 이세벨, 이 두 사람은 성경에서 거의 악의 대명사와 같이 쓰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가 아합의 집과 같이 행하였다는 것은 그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온전히 잘 섬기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여호사밧도 비록 산당을 철폐하지 않았고 그리고 악한 왕이었던 아합과 친하게 지냈죠. 그렇죠? 여호사밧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합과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여호사밧, 비록 그런 실수들이 좀 있긴 했지만 여호사밧은 일평생 여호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고 잘 따랐던 그런 왕이었지만 그러나 그의 아들 여호람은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호람의 경우를 보면서 이 한 가정 안에서 이 믿음이 대를 이어서 전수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이 여호사밧이 이 자신 자녀들을 되게 사랑했음을 알 수 있어요. 삼 절 보시면 여호사밧이 그의 아들들에게 은금과 보물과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이렇게 후히 나누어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자인 여호람에게는 왕위를 주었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평생 여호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고 따랐던 여호사밧, 그도 이 믿음만은 제대로 전수해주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고 내가 가, 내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해서 이 믿음까지도 저절로 전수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부모된 우리로서 기도해야겠죠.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바로 믿음의 유산입니다. 믿음의 유산. 근데 그 믿음은 내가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믿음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하셔야겠죠. 지금 이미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저희들은, 우리들은 기도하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기 위해 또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본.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해서 어떤 목사님 그런 표현 쓰시더라고요. 믿음의 명문 가문. 믿음의 명문 가문. 우리가 그런 믿음의 명문 가문을, 믿음의 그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러한 가문으로 그렇게 우리 가, 우리 집이, 우리 가족이, 우리 식구들이 그렇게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여호람의 이야기에는 열왕기 하에는 나오지 않는, 열왕기 하에는 나오지 않는 이야기가 하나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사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아멘. 어, 이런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이와 비슷한 예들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아마 사극 많이 보신 분들은 어, 이런 이야기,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을 많이 보셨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우리나라 역사에도 이런 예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인 경우가 어, 조선의 칠 대 임금이었던 세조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조는 원래 이 세종의 둘째 아들로 이 왕에 오를 수 없는 사람이었죠. 근데 그가 결국엔 왕위에 오르지 않습니까? 단종을, 자기 조카인 단종을 폐위시키고 말이죠. 난을 일으켜서 결국에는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왕위에 오르고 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보게 됩니다. 자신의 왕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의 동생이었던 안평대군, 뭐 금성대군 이런 사람들 다 죽게 되죠, 결국. 그리고 조카 단종까지 나중에 결국 다 죽게 되고, 또한 그 조카 단종의 복위를 주도했던 그 어, 사육신을 비롯한 그 수많은 사람들, 그 사육신과 관련된 육백여 명의 친척들, 친가들까지 전부 죽거나 유배를 당하거나 그리고 노비로 팔려가는 등의 이런 고초를 겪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걸까요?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걸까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자신의 왕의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 내가 왕위를 지켜나가는데 이, 그 자신의 그런 일가 친척들과 자기 형제들 그리고 그와 관련된 모든 친한 신하들까지 전부 다 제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왕위를 위협한다고 생각되고 그, 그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그런 사람들 다 미리 싹부터 잘라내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런 세조의 경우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서는 이런 식으로 왕위를 지켜나갔던 사-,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왕이 오르고 나서 이 자신의 형제들과 이 많은 그 주위의 사람들까지 다 이게 죽이거나 핍박하는 그런 사-, 예들을 역사 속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왕이 되려 하는 거 아니겠어요? 역사 속을 보면. 왜냐하면 자신이 왕이 오르지 못하면 자신이 제거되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이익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희생까지라도 감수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은 어떻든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호람이나 세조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극단적인 예이지만 나 자신의 안전과 이익과 평안을 위해, 나 자신의 두려움을 휘-, 해소하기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다른 사람을 희생해서라도 그것을 지켜내리라고 그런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안타까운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 참 이 뉴스를 보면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우리 성도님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파트 단지에서 이 택배 기사와의 갈등, 예, 지금도 아직 해결이 안 됐습니다. 한 아파트에서 이 안전사고와 보도 훼손과 같은 그런 이유로 이 택배 기사들이 안으로 들어오는, 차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배송이 많습니까? 그렇죠? 택배 기사분들 참 고생하시는데, 여러분 결국 이 아파트에 배송을 하려면은 어, 손으로 직접 들고 가든지 아니면은 멀리 지하 주차장으로 우회를 하든지 아니면 손수레를 끌고 거기까지 가든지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택배원들이 업무량이 두 배, 세 배, 막 두 배, 세 배 늘고, 그리고 이 택배원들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친다는 이유로 택배 이제 배송을 거부하게 된 사태가 발생하게 된 것이죠. 요즘 이 택배 발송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차량이 아파트 단지에 돌아다닌다는 것이 위험하다면서 이 택배 기사들의 이 배송을 막아버린 이 사건, 이 사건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신들의 안전과 이런 것들은 중요한데 왜 택배원들의 고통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못하는 것일까? 이 고생하는 택배원들에 대한 배려는 조금이라도 생각해볼 수 없는 것일까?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 자신만 편하고 안전하다면 다른 사람은 고생해도 상관이 없는 것일까?
제가 좀 극단적인 예들을 들었습니다만 이렇게 자신의 그런 이익과 안정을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괴롭히는 일들은 이 교회 내에서도 충분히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나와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자신을 희생하신, 지금 우리 뒤에 서 있는 저 십자가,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셨잖아요. 그 십자가가 바로 그런 상징 아닙니까? 그 십자가가 우리 마음의 중심 가운데 있지 않다면 우리 역시도 믿는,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 역시도 이런 일들 충분히 벌일 수 있어요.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 보시면 거기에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성도들 아마 잘 아시겠지만 거기서 마르다가 이제 예수님을 지, 이제 자기 집으로 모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르다는 준비할 게 많은 겁니다. 뭐 음식 준비고 뭐 막 준비할 게 많은데 거기서 마리아가 어떻게 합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 개념 없이, 개념 없이 마르다는 돕지 않고 예수님 앞에 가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그러자 마르다가 이 마음이 분주한 상태에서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이 마리아가 자신과 같이 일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자신과 같이 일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을 지금 이제 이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모시려는 좋은 마음에서 시작했는데, 예수님을 잘 모시고 잘 대접해드리고자 하는 그런 좋은 마음에서 시작했는데 결국 마음이 분주했던 나머지 예수님이 예수님을 자기 일을 돕기 위한 어떤 도구로 전락시켜버린 것이죠. 주객이 전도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해서 이 소를 위해서 대를 희생해도 된다라는 식으로 말합니다. 큰 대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위가 낮고 보잘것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희생해도 된다. 몇 사람들의 희생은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세, 세상의 사고방식이죠. 그런데 교회는요, 이 교회, 예수님의 피값으로 주고 사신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오히려 이렇게 말하는 곳이에요. 소를 위해서 대가 기꺼이 희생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이 직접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아흔아홉 마리는 우리에 잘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 어떻게 한다고 하셨습니까? 그 아흔아홉 마리를 딱 두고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그 목자가 찾아다니러 나서지 않겠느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만약 교회 공동체 가운데 약한 사람 한 명이 있는데 그 한 사람 때문에 교회 일이 지체가 되고 진행이 되지 않고 일이 잘 성사가 되지 않는다. 여러분, 그러면은 사실 그 약한 사람 버려두고 일을 진행하는 게 교회가 아니고요. 참 교회는 그 약한 사람의 발걸음에 맞춰주고 그 속도에 맞춰주고 심지어 그 약한 사람을 위해서 목표라도, 목표까지도 수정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저도 예전에 좀 그렇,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했던 적이 있어요. 이 소를 위해서는 대를 희생, 아, 대를 위해서는 소를 희생해도 된다라는 식으로 행동했던 적이 저도 돌아보면 있, 있습니다. 많이 있죠. 그 중에 한 가지가 제가 이천육 년에 이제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어, 그때는 이제 신학생이 아니었죠. 어, 제가 섬기던 그 대학 청, 어, 대학 청년부가 아니죠. 청년부에서 어, 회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회장을 했는데 그 해에 그 저희가 제주도로 여름 수련회를 갔어요. 백, 백이십 명이 넘는 사람들 데리고 이제 여름 수련회를 가는데 얼마나 준비할 게 많, 많습니까? 얼마나 준비하고 할 일이 많아요. 어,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가서도 신경 쓸 게 엄청 많았는데 보통 그러니까 제주도까지 가니까 오전 오후 시간은 아무래도 좀 제주도 돌아다니고 이제 저녁엔 집회를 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근데 저희가 다 계획을 가지고 가지 않았겠습니까? 어, 오전 오후 시간에 어디를 들르고 어디를 들르고, 예를 들면 뭐 어디 이 시간에는 이 시간 어, 몇 시에는 천지연 폭포에 들르고 몇 분 있다가, 그리고 또 어디 가서는 저기 몇 시에 가서는 쇠소가게 들러가지고 거기서 또 놀고 어, 사진 찍고 이제 이런 식의 다 계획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제 통제를 따라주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때, 어때요? 가니까 신나잖아요. 그러니까 막 사진 찍고, 야 얘들아 사진 찍자, 그리고 어디 또 가보자, 거기 어, 안 가본 데인데, 그러면서 자꾸 시간이 지체되는 겁니다. 계속 시간이 막 지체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람들한테 막 화를 내면서까지 그러면 안 된다, 우리 통제에 따라줘야 된다, 우리 계획대로 따라야 된다, 어, 그래서 그래야 수련회가 진행, 제대로 진행된다고 제가 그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날 밤에 그런 저를 보시던 목사님이 저를 조용히 부르시더니 저한테 그렇게 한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 한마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신영아, 너는 무엇 때문에 수련회 왔니? 무엇 때문에 수련회 왔니? 제가 그 말을 듣고 이게 머리에 이마, 그 이마에 망치를 딱 때리는 듯한 그런 충격이 좀 왔어요. 그러면서 깨달아진 게 있습니다. 내가 마르다처럼 행동하고 있었구나. 내가 마르다처럼 행동하고 있었구나. 다른 사람은 내 뜻과 내 계획대로 움직여야 돼, 된다는 그런 생각들. 그래야 수련회라는 그 큰 대의를 올바르게 끌고 갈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 그런 생각이 내 머릿속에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수련회 때 참 그런 것을 깨달으며 많이 회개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혹시 내 안에도 그런 생각 있지 않습니까? 내가 대의를 위해서라면 소를 희생해도 되고, 그리고 여호람이 했던 것처럼 나의 안정과 평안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희생이나 수고나 노력 이런 것들은 별로 상관없다, 괜찮다 라는 그런 사고방식이 우리 안에도, 우리 내면 안에도 혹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내려놓고 우리 또한 변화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십자가가 그 마음의 중심에 있지 않다면 우리 역시도 얼마든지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호람처럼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나 자신을, 모든 사람들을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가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있게 해달라고, 내 마음 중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참 다행인 것은, 참 감사한 것은요, 오늘 말씀 육 절 끝에 여호람이 그렇게 악을 행하였으나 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을 기다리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기다리시고 유다를 위한 등불을 끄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이 말씀이 얼마나 참 우리에게 큰 다행으로 다가오는지, 감사함으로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 그 보잘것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희생, 그 십자가가 우리 마음의 중심 가운데 있어지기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 이전까지 나 자신을 위해 살았던 그런 삶이요, 주님을 믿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해, 내 주위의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그 삶의 목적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헌신할 수 있는, 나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여호람의 반면교사를 보면서 주님, 우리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혹 그런 마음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님, 만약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다면 내 마음 안에도 나 자신의 안정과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희생쯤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이 혹 있다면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 모든 사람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마음의 중심 가운데 있어지도록 주님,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기다려 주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변화시켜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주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도의 응답으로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